지난해 효소식을 한번 했었고요. 올해 또 어, 효소식을 시작을 했는데 사월부터 사실은 한 사, 오 년 전에 심장에 허혈성 협심증 때문에 스텐트를 하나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혈압약을 계속 완전히 이렇게 끊어도 될지 걱정이 돼서 한의원에 찾아오게 됐고, 상담을 하면서 계속 지금까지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는데, 혈압도 문제였지만 제가 오랫동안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다리, 그리고 어, 한 삼, 사 년 전부터는 왼쪽 어깨 쭉지 부분에 그 이상한 그 전기적인 자극 같은 게 많이 느껴져서 어, 동네에 정형외과도 좀 다녔고, 그리고 어, 이제 제가 출근하는 길에 좀 길목이라서 압구정에 있는 한의원 다니면서 한 거의 일 년 정도 침을 맞았었어요. 사월에 이제 효소식 시작하면서 와서 상담 받으면서 동시에 어, 봉추나요법과 이제 재생 교정 치료를 받기 시작을 했지요. 그래서 어, 제가 멀리, 멀리서 오기 때문에 자주 오지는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치료를 받으면서 재생약침 치료를 받고 하면서 어, 효소식이야 뭐 계속 그 한 달 동안 효소식을 했고, 다음에 또 한 달은 병행식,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그 병행식을 두 달을 한 거죠. 그래서 병행식을 한 삼 개월에 걸쳐서 그 효소 이제 식 과정을 다 했고요. 지금은 일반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깨 아픈 것과 이제 그 왼쪽 어깨에 이상한 그 전기자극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사 개월 가까이 이제 하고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이지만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좋아졌다는 게 뭔가 하면은 운동을 할 때 느끼는데, 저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달리기를 하고 평상시에는 이제 걷기를 하고 하는데, 달려보면은 굉장히 다리가 가벼워진 것, 그리고 유연해진 것, 그리고 이제 효소식의 어떤 성과, 효과라 그러면은 이렇게 숨이 차고 이랬던 부분이 또 많이 좋아졌고, 여러 가지로 몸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걸 느끼고 체력이 많이 향상됐다는 걸 느낍니다. 제가 그 작은 엔지오지만 어, 그 대표로 맡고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스트레스 받을 일도 많고 업무량이 굉장히 좀 과중한 편입니다. 그런데 피로가 이제 많이 없어지니까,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일하는데 어, 짜증이 나지 않고 가볍게 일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